인천공항 도착.
말이야.
아, 진짜?
어.
야, 너 나랑 왜 이렇게 똑같이 가져왔냐?
<laughs> 그래?
그 이 봉투랑 이 비닐이 똑같아.
개웃겨. 아, 진짜 너 이거야?
어,
은행에서 하면 이걸로 주나 보다. 신한은행에서 했니, 너?
어.
아, 그럼 이걸로 알아? 자, 너 찍어.
세나랑 같이 먹을 핫 크리스피 버거입니다. 저 역광이라서 근데 약간 무섭게 나오는데. 안녕.
나중에 어, 여기 나왔는데. 도망가지고 공짜 시승차 이래가지고 그랬지. 그때쯤 되면 아, 여기 아, 여기 시였어.
우리는 이제부터 라라포트라고 하는 그 몰이에요. 몰. 몰 아시죠? 우리로 따지면 그 뭐죠? 이렇게 뭐 좀 예를 들면 영등포 타임스퀘어라든지 뭐 이런 몰 있잖아요. 이런 몰로 이동을 하는데 이 라라포트는요, 생긴 게 오래 생겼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 와보신 분, 여기 지금 오신 분들 아무도 가보신 분이 없을 거예요. 예, 오래 생긴 건데 이 라라포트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여기에 그 건담 있죠. 우리나라에 태권브이가 있으면 일본은 건담이 있죠. 예, 건담 모형이 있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라라포트에 가셔서 거기서 식사를 하시고 그리고 호텔로 이동을 할 거예요.
헐, 이타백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거야?
어. 이거 만드는 거거든? 대박이다. 이렇게 삐까번쩍해?
아, 진짜 되게 깜빡깜빡.
어, 데이지크?
응? 데이지크가 있어? 차인박도 있네. 역시 K 뷰티.
K beauty.
여기까지. 아, 안녕. 우마무스메다. 대박. 우마무스메가 있어. 앙스타는 없나? 아쉽게도. 완전 불량식품 같아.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헉, 이것도 이거 뭐야, 만드는 건가?
우리나라는 월초 같은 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게 많아. 간식을 보면 눈이 돌아가는 사람들. 지금 여기를 계속 벗어나지 못해요.
우마이봉. 야.
아니, 왜 앙스타 콜라보 안 해? 헉, 마리오 너무 귀여워.
루이지, 마리오.
대박이다.
유일하게 알아볼 수 있는 거. 아, 여기 드럭스토어 맞네.
미친. 대박.
아, 하이큐다.
하이큐다. 너 하이큐 알아?
하이큐 알지? 원피스랑 하이큐 정도는 알아.
귀칼. 주술회전. 귀칼. 귀칼이랑 주술회전밖에 없어. 하이큐. 너무 슬프다. 망깨 망스타는 여기도 없었습니다. 슬프네요. 나 쇼토 아기보다 좋네? 쇼토 아기는 176. 미도리보단 커.
아, 대박. 야, 진짜 개 이쁘다.
제 아가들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혼자 먹어.
저희 말을 못해가지고 바보가 된 것 같아요. 진짜 아무도 우리 말을 못 알아듣고 우리도 아무 말도 못 알아요.
그냥 고개 끄덕이고 아니고 <laughs> 이것만 얘기해.
<laughs> 벙어리가 된 것 같아요.
응.
사진 갈겨. 저희 호텔입니다. 세 번째 시도 중이에요. <laughs> 빠라바람빰. 누가 벌써 왔었나 봐요.
뭐야, 저 연기는.
<laughs> 이거 잠옷이 있어요. 오,
오, 예쁘다.
굉장히 구겨졌네요. 이거랑 하나는 그냥 흰 티예요. 노잼이니까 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쁘다.
그녀는 귀여운 원피스를 가져왔고요.
맞아. 근데 안 입어.
나머지 하나도 치마래요. 하지만 저는 다 바지입니다.
응.
정말 노잼이죠?
<laughs>
<laughs> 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그런.
제가 이렇게 차린 걸 보고도 이해해주는 정근일 씨. 너무 귀엽다. 이건 그녀가 맛있다고 산 라면이고 이거는 미음미음 디귿 젤리인데 소다 맛이어서 사왔어요. 이건 푸딩이고 사실 뒤에 이게 있는데 이걸 살 때 비닐봉지를 일본어로 말하셨는데 <laughs> 제가 그걸 못 알아들어가지고 신분증을 냅다 보여드렸는데 당황하시면서 비닐봉지를 가리키시더라고요. 그래서 개쪽팔렸어요. 아무튼 아가들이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푸딩.
진짜 맛있어.
미쳤어. 그리고 컵라면 한국인이라서 고춧가루 다 넣었고요. 할 말이 없네요.
사랑해. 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지.
우유 맛 나.
여러분 먹고 싶어요?
내가 표현해줄게, 맛을.
응.
단맛 플러스 우유 맛 플러스 탱탱한 맛, 바닐라 우유 맛.
정말 S 같은 표현이었어요. 노잼이죠, 여러분? 제 친구들이 다 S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녀가 담아온 조식.
음! 스크램블 딱 맛있어.
나도 그거 가져왔는데.
진짜 맛있어.
예.
<laughs> 준비를 한다.
<laughs> 사진 찍을 아기들을 꺼내야지.
미쳤나봐.
이게 무슨 가지요리?
너무 맛있어.
가지요리라 했는데 신기하지?
아, 가지야? 얘는 두부?
이건 치킨? 두부인지 계란인지 모르겠고. 가츠 산도랑
너무 예쁘다.
여러 가지.
그래서 이제는 좀 자신 있게, 우리가 손해보는 느낌 아니게 자신 있게 여러분들 일본에 이번에 후쿠오카 오셨으면, 저는 후쿠오카가 너무 좋지만 예를 들면 도시도 가보시고 역사를 알 수 있는 교토 같은 데도 가보시고 많이 가셔서 많이 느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좀 이제 한 10년 안에는 일본인을 좀 꺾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네, 이게 제가 정말 느끼는 게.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진짜. 와.
2m를 어, 어.
진짜로? 2m로?
오.
우와. <laughs> 우와. 우와. 너무 좋아요.
우와.
내 발 좀 부끄러우니까 <laughs> 그만 찍어야겠다.
그치.
소리가 좀.
진짜 이뻐요. 방금 사진을 열심히 갈기고 자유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애니메이션 같아. 맞습니까?
네. 진짜 센과 치히로 약간 이런 데 나올 것 같은?
그치. 진짜 애니메이션이 일부 그대로를 그냥 만들었다. 그림으로.
말투도 똑같잖아.
그니까.
너무 신기해요.
왜?
찍고 있어. 네, 얼굴 안 찍을 거고요.
진짜요?
네. 지브리 마을이 있어요. 진짜 귀엽죠? 진짜 귀여워. 너무너무 귀여워요, 진짜. 미피 빵집인데 진짜 너무 귀엽죠? 이따 들어가서 한번 보여줘. 유리공예 파는 곳에 왔는데 진짜 너무 귀엽죠? 진짜 레전드 귀여운 아이들. 직접 꾸밀 수 있게 소품들이랑 따로도 팔아요. 디테일이 진짜 대박.
별로다.
지금 해야 되나 싶어서.
진짜? 어디? 어, 그러네. 친절해. 오, 금일의 추천 메뉴.
오.
우와. 추천 메뉴. 뭐라는 거죠? 큰 집, 큰 전갱이. 아, 큰 전갱이.
근데 이렇게 하나씩 시키는 거가 두 개에 이 정도인 거야?
우와. 아, 그치.
아, 그럼 내가 시키면 이게 오는 거야?
어, 그런 것 같아.
아, 금일의 추천 볼까?
고등어 맛있겠다.
얘는 왜 갑자기 또 저거야?
뭐, 무슨 품? 남품? 뭐야? 뭔 글씨야?
몰라. 가라모가 하나에 4,000원이야?
얼마나 맛있길래.
비싸네. 스시.
뻔하게 웃긴데?
뭐 먹을래? 일단 뭐라 그러지 원래?
날치알, <laughs> 날치알.
날치알?
이거 전것도 웃겨. 산더미 개 된장.
날치알 자식.
개웃기다. 달맞이는 뭐? 아, 계란이 있다는 건가?
음. 롤 예쁘다.
하늘이 너무 예뻐서 잠시 찍으러 왔어요.
부럽죠? 부럽죠?
까불지 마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맛있겠죠? 초점? 잡아, 잡아, 잡아.
개킹받아. 브이로그를 많이 봤나 봐요.
잡았어?
어. 아무튼 이거를 뿌개서 <laughs> 나눠 먹을 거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산 고양이 쿠키입니다.
음. 음. 음.
맛이 어떠신가요?
제일 맛있어.
떡이 제일 맛있다고요? 설명해보세요. S 탈출할 기회를 드립니다.
음. 밀가루 안에 판 맛. <laughs>
예.